음.
아픈데 특히 오른쪽이 더 많이 아파요.
예, 이렇게 하면 아, 막 깜짝 놀랄 만큼 아프시고, 이것도 손목하면 막 자지러질 만큼 아프시고.
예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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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어떠세요? 아까 비교해서 어떠세요? 열 개 했으면 지금 몇 개 정도 아프세요?
지금 안 아파요. <laughs> 괜찮은데.
이쪽 볼게요.
예, 괜찮은 것 같은데.
요건 어떠세요? 열 개 했으면 몇 개 남았죠?
안 아픈데.
안 아프다. 안 아플 정도? 이거 누르면 아마 아프고, 내측도 외측, 내측 다 안 좋으시고, 앞에도 만지면 아프시고, 왼쪽 편도 아파 아프고, 내측, 외측, 엘보 다 아프시고, 여기는 자, 앞쪽에 볼게요.
어, 다 아파요. 예, 왼쪽도 똑같이 아파요. 예, 예. 그건 좀 덜 아픈데.
여기는 어떠세요? 아까 자지러질 만큼 아팠잖아요.
왼쪽은 덜 아픈데 오른쪽은 너무 아파요.
앞, 자, 다시 이렇게 물어볼게요. 아까 열 개만큼 아팠어요. 종합 점수가.
예. 아, 전부 다?
전체, 전체 점수.
전체 한 오, 육 정도?
반 정도 떨어졌나요?
예.
그러니까, 오케이.
손목은 덜 아프네, 확실히.